덩치가 무슨 상관이야. 내가 아무리 백십 킬로그램가 넘는 사람인데 베이가를 한다 해도 그런 게 어딨어. 그거 다 편견이지. 애니비아면 나쁘진 않아. 그러니까 일 대일로 맞다이를 뜨면 사거리 차이 심해서 빡센데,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나 이거 하면 되거든, 파밍하면 되거든. 그러면 나중에 애니비아 그냥 바로 알됨. 그냥 계란 후라이. 안 닿아요. 간간히 애니비아도 맞춰주면서 마순팔도 쌓으면서 주문력도 쌓는. 이제 또 베이가는 상대 챔프 스킬 맞추면 어떤 스킬이든 주문력이 오르죠. 못 참는데?
Nope.
어, 한번 끊어주고, 한 번 더 끊으면 좋은데?
Nope.
한 번 더 끊어주고. <laughs> 어어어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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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오! 오! 아, 얘 집 좀 끊었다고, 씨. 놀래라. 짜잔. 아, 알까기 시간. 아, 나이스, 좋아요. 알까기 시간 좋아요. 파이크 너무 잘해준다. 궁 안 써도 됐다. 파이크가 엄청 세구나. 어이, 거기 있다가 죽어요. 어, 잠깐만. 나이스. 이크야 좋았다. 이크 왜 이렇게 잘하니? 파이크 잘하는 사람 진짜 흔치 않거든요. 가시고 가시고 여기 스턴 걸리시고 가시고. 뭐야, 왜 이렇게 튼튼해. 나이스. 여기로 오세요. 어디 가셨어? 여기 있구나. 가라. <laughs> 그냥 궁 박아요. 궁 안 써도 잡을 수는 있어. 근데 뭐 큐피하고 더블유피하고 이거 슈팅 게임 하기 귀찮으니까. 나 지금 십팔 분도 안, 안 됐는데 주문력이 사백. 왜냐면 <laughs> 패시브가 백칠십이라서 <laughs> 맞추기가 인간적으로 너무 힘들어요. 일단 R 되고 R 깨비, 바로 알까기 들어가시고 바로 스턴 들어가시고 더블유큐 반피. <laughs> 이제부터는 사실 베이가는 사이드를 가는 것보다 그냥 한타를 계속 하는 게 좋아요. 주문력도 계속 쌓이고. 오지마 오지마. 그러다 뒤져. 자, 스킬 풀 미친듯이 줄죠? 아이고, 아, 안 걸리네. 카이.
오카이. 요런 식으로 어, 상대팀 좋아 죽는 거 보이지? 그리고 나 지금 한타 할 때마다 저 주문력 올라지는 거 한번 보세요. 아까 백칠십이었잖아. 방금 소개할 때 이 스택이 백칠십이었지. 지금 이백이십일. 한타 하면서 킬 구하려면 오씩 오르고 스킬 맞출 때마다 일씩 오르고, 이게 미니언 파밍하는 것보다 훨씬 빠릅니다. 어? 뿅! <laughs> 이번 게임에 한 놈을 찍어요. 그럼 그 사람은 게임 못하게 할 수 있음. 베이가는. 이 코어로 그냥 데캐 뽑았습니다. 이 코어 주문력 칠백삼십오 버그 아님? 미쳤네. 이거 가보자 가보자. 이거 너무 재밌겠다. 아 뭐야. 아 뭐냐고. 야, 재미는 있었습니다. 재미는 있었는데 마지막이 좀 아쉽네.